두피가 가려워서 고민이 많으신가요? 땀과 기름 때문에 두피가 자주 가려워지면 집중이 잘 안되고 불쾌감이 커지기 마련입니다. 특히 여름에 더 심해져서 불편함이 더해지죠. 그럴 때마다 시원함을 찾기 위해 여러 방법을 시도해봤지만 매번 아쉬웠던 기억이 떠오르네요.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아이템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사용 방법도 간단해서 두피에 적당량을 눌러서 뿌리기만 하면 되는데 묵직한 두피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즉각적으로 들어요. 이 스프레이는 쿨링 효과가 오래 지속되어 더위를 잊게 만들어줍니다. 또 끈적이지 않아서 사용이 간편하고 외출 전에 뿌리면 상쾌한 기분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여름철 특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현재 리뷰수가 삼천칠백칠십오 개에 평균 별점이 사 점 오 점을 기록하며 많은 분들이 만족하셨다는 후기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신뢰도가 높아요. 여러 사람의 긍정적인 평가가 이 제품의 효과를 증명하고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 재구매율도 높고 이런 제품을 찾아냈다는 걸 자랑하고 싶더라고요. 가려움 때문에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이 쿨링 스프레이를 사용해보세요. 사용하신 후 변화하는 느낌에 감탄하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.